그림과 같이 A점이 곡선 y는 x분의 2 위에 두 점 BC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B와 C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B점을 우리가 알파, 베타라고 했을 때 그러면 C점은 당연히 베타, 알파가 되고, 그리고 삼각형의 넓이는 2루트 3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BC를 밑변으로 본다면 BC의 길이는 알파에서 베타 뺀 거 1대1대 루트 2 하면 선분 BC의 길이는 루트 2에 알파 빼기 베타가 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면 y는 기울기가 1이니까 수직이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x 마이너스 알파 한 점 알파 컴마 베타를 지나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다. 정리하면 x 더하기 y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0이 된다. 바로 BC의 직선의 방정식입니다. 그러면 중심 A에서 BC까지의 거리, 높이 역할을 하는 거리를 구하려면 h라고 하면 루트 2분의 그 다음 마이너스 2 대입하고 2 대입하면 0이 되고 절대값 마이너스 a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될 거다. 자, 정리하면 루트 2분의 알파 베타는 지금 양수를 가정했기 때문에 알파 더하기 베타로 나오면 된다. 그럼 삼각형의 넓이는 루트 2분의 1의 밑변 루트 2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되고 그 다음 루트 2분의 높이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된다. 약분해버리면 삼각형의 넓이가 2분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곱해버리면 합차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넓이가 2루트 3이라고 했다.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 제곱은 넘어가면 4루트 3이라는 걸 알 수 있고, 자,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여기 위에 점이기 때문에 알파 베타는 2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을 구해야 되는데 바로 구할 수는 없고 제곱을 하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 제곱의 전체 제곱에 그 다음에 플러스 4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이 될 겁니다. 4 루트 3이니까 제곱을 하면 16 곱하기 3 48이 되고 그 다음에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은 4가 돼서 16이 될 겁니다. 그러면 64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 64니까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은 8이 되겠다. 그래서 최종 정답은 4번.